원은 아니고.
원이 맞는데요. <laughs>
<laughs> 재밌다, 재밌다.
요 의미가 지금 이 말이죠. 피에이란 놈 길이하고 피비란 놈 길이하고 이 대 일이다 이 소리지.
아, 웃기네.
됐어요.
네.
음.
그럼 P에서 A까지가 이고 P에서 B까지가 일이니까 얘가 뭐 이고 얘가 일이고,
저거를 그렇죠.
아,
그럼 여기서는 이고 일이고
그러면 일이고 타원?
아 놀래라.
아, 미안.
이고 일이고 이고 일이고 다 되는 거지.
<laughs> 카랑 카랑.
네.
뭐요?
그럼 얘는
짱나게 진짜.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약간 예상 못했는데 이거.
아폴로니우스의 원.
집에 가자.
<laughs> 하지 말까요? 쌤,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뭐야?
처음 듣는다.
그, 그 프린트 준 거에 있어요.
하지멘데.
프린트 준 거 있어요.
아폴 뭐예? 예? 아폴.
아, 그래. 어디서 들은 것 같다.
쌤 프린트 뒤에 거 안 해도 된다면서요.
훑어보랬지. 하지 말랬나.
오, 논리로 싸움.
정답.
그러니까 이게 뭔지 일단 찾아볼게요, 쌤. 집 가서. 지금 설명하지 마시고. 다음 문제 풉시다.
또
어, 또 있다고요?
너희들이 타던 그런 거 해줄게.
무섭노. 쌈밥 먹고 싶다.
진짜 뜬.
나는 쌈 싸먹고 싶네.
응응.
얘는 뭘까요?
얘가 뭐시여 이게? 그러면
고정된 점 에이비를 향해 가는 P
동점이 이렇게 뭐가 그러니까
있는데
포물선.
뭐 타원.
타원이죠.
포물선이 뭐야? 아, 이거네.
쌤, 얘가 더 심각한데요? 저 중학교 가는데 저 지금 기맥이 안 되는데 선생님. 둘 다 바보다? 다른 의미로. 쌤 그만할까요? 선생님.
얘는
쌍곡선.
음, 뺀 게 일정하니까 쌍곡선.
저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응, 갑자기. <gasps> 진짜 쌈밥 먹고 싶다. 어떡해. 아, 맛있겠다. 쌤 그만해요. 원.
R을 못 뭉칠까 알겠지?
그냥 R?
음, 원이 뭐.
원.
P에서 어, 그 고정된 점으로 가는데 걔네들이 무조건 크기가 동일하게 R로 갔다고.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그지? A라는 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뱅글뱅글 이제 R이라고 하는 거리만큼 나타나겠죠.
하, 선생님. 그만할까, 얘?
아니요.
선생님, 빨리 다음 문제 넘어갈까, 얘?
그래서 이런 걸 보시면은 이게 지금 하고 있는 형태가
아, 원이구나. 네.
평면이든 공간이 되든 다 커버되는 거야.
입체.
요 벡터 방정식이.
음, 진짜요.
그래서 수학자들이 쇠가 빠지게 열심히 식을 안 쓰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쓰겠지. 원을 표현할 때.
그렇구나.
자세한 건 뒤에 또 나올 거니까.
네.
음.
쌤 삼십 분까지 맞춰주세요. 선생님.
자, 그 다음 팔 점 예제 십일 번
아, 배고파.
봅시다.
마, 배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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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자, 에이비가 이렇게 있다. 벡터 P가 X, Y가 있는데 지금 P가 움직이는 점이야.
네. 또 자취하나지.
근데 지금 벡터 P가 엠에이 벡터하고 엔비 벡터 더한 건데 또 어? 영 이상 영 이상 뭐 친숙한 표현이다. 많이 본 거다, 그지? 근데 문제는 뒤에가 문제가 돼 있어. 이 엠 더하기 삼 엔이 육이래.
삼 엔이 육이다. <gasps> 이건 뭔가
자, 우리는 합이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되는데?
일이 돼야 되잖아.
근데 왜 육이?
그럼 육이래. 어떻게 하면 일로 할 수 있지?
육을 나눠요?
오로나 누.
오로 나눈다고. 아니, 아니, 이걸 보면 오로 나누고 싶은데 지금 일이 돼야 된다고.
예. 예.
우리는 육으로 나눠준다는 거지.
육으로 나눠요.
뭐 뭐가? 예?
합이 원래 이 m 더하기 n이 얼마가 돼야 우리 예쁘다고. 일이 돼야 지금 그 직선 위에 있다 바로 보여줄 수 있다고.
네.
네.
근데 일이 아니잖아.
네.
일로 만들어 주려면 육으로 나눠주면 된다고요.
어!
알겠어요? 육으로 나눠주면 된다.
아,
그럼 얘는 지금 삼분의 m 더하기 이분의 n의
삼분의 일, 이분의 n.
이 일이다.
형태가 나오면 일이 되는 거잖아.
네.
근데
그럼 저걸 어떻게 할까?
뭐 육?
보니까 얘를 어떻게 바꾸면 삼분의 m을 어떻게 만들지?
삼으로 나눠야 되는 삼으로 하고
삼분의 m을 어떻게 나누지? 이렇게 해버리면 되지.
음,
짱 나노.
마찬가지로
이, 비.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네.
그래서 보니까 아, 드디어 이제 요 놈의 합이 얼마가 됐다?
일이 됐으니까 쟤네가
일이 됐잖아. 그럼 결국 이 P라고 하는 거는 어디에 있는 선분이 될 거다? 쟤네들이 영 이상이니까.
A, B 일직선상
요 놈하고 요 놈을 갖다가 지나가는 점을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음, 선분이 된다는 거지.
는 그거라서
그럼 보면 지금
이 일을 찍을까요?
보자. 이 일, 이 일.
오.
그럼 이 일이 몇 배? 세 배 해야 되지.
세 배.
하나, 둘, 셋 해서 여기가 육 삼이 되는 거지.
아. 어, 그림으로 하니까 좀 신기하네.
됐어요.
네.
얘가 지금 B가 지금 일 삼이었어. 근데 걔를 두 배.
또 앞에 거 까먹었다. 뭐야.
이 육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B 벡터, 여기까지가 A 벡터.
어메, 나 어떻게
그래서 요 두 개를 이은 선분 위에 뭐가 왔다 갔다 할 거고 있을, 있을 거다? 요 위치 벡터 P가 왔다 갔다 하고 있을 거라는 거지.
네.
그때 점 엑스와이 자취의 길이를 구하래.
저거 선분 길이.
점과 점과 선분 길이 구하면 되지. 사의 제곱, 삼의 제곱은 오 이렇게 나오죠.
하면 오, 댐.
근데 이렇게 구해, 구하는 게 일반적인데, 일반적인데 얘는 이제 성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일반적인데 성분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단원 자체가 성분을 여기다 일일이 집어넣어 가지고 계산을 해놨어요.
응.
P라고 하는 게 x, y잖아. 성분으로 표현하면.
아, 아.
그리고 집어넣어주면 이게 엠엔으로 표현되겠지. 뭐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죠?
네네네.
그러니까 x가 요놈이고 x가 y가 요놈이라는 소리잖아.
네.
연립을 해가지고 m과 n으로 표현을 해놓은 거야. xy를 갖다가. 왜냐면 합이 육이라고 해놨으니까.
음.
합이 육이라고 해놨으니까. 그래가지고 요 안에다가 지금 다 집어넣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더한 게 육이다 이렇게. 엄청 쓸데없는 짓이죠 이거는.
예, 진짜.
음, 그래가지고 봤더니 요 삼에서 사인데 또 m과 n이 양수가 되는 범위를 또 찾아가지고 또 뭐 이렇게 해가지고 x 범위까지 찾아고 이렇게 한대. 이렇게 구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지? 이렇게 구하는 거야. 합이 일이다 만들어가지고 구하는 거야. 밑에 다른 풀이로 해놓긴 해놨을 거야. 어.
이게 그거.
그지? 응, 요 풀이. 요, 요게 훨씬 정상적인 풀이에요.
응.
근데 얘는 왜 이래요?
정신 나갔구만.
성분이라서 십구 번 보겠습니다.
예? 예.
얘 덮는데.
아니, 아니. 쌈밥 먹고 싶어. 배고파.
쌈밥은 니한테 먹히고 싶어.
응. 제주 쌈밥 맛있는데.
얘도 보자. A가 일 일. 여기 A 벡터. B 벡터는 일 마이너스 일.
아, 그렇게 되네.
이렇게 있는데 얘 이렇게 돼 있어. 그냥 P 크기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부등호가 나오면 경계를 항상 생각을 해야 돼. 경계. 경계.
음.
자, 절대값 P 벡터가 일이래.
이면.
음.
이, 이렇게.
어떻게 돼야 일이 되죠?
원으로 이렇게.
A 제곱, 루트 A
요렇게.
x, y가 항상 크기가 일이 되는 지점.
제곱 플러스 B 제곱. 네?
x, y의 크기가 항상 일인 지점이 언제죠?
어.
단위원.
단위원이죠. 단위원. 단위원.
아, 원. 네.
이런 식으로 돼줘야 요 모든 지점 x, y와 요 크기가, 여기서부터 크기가
음.
네.
음.
일이 돼버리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그 반지름이 일짜리는 원인데 여기 일보다 작다고 돼 있어. 그럼 거리가 일보다 짧아지는 거지.
네.
네.
그럼 일인 지점이니까 일보다 짧아진 지점 요런 애들을 얘기하는 거잖아.
네.
네네네.
그럼 결국에 이 원의 내부를 얘기하는 거지.
내부.
그 원의 내부라는 걸 얼마나 간단하게 표현을 했습니까, 지금. 수학자들 좋아할 만하지.
으.
자, 또 벡터 빼기야.
저거 뭐요?
빼기의 의미를 보자. 저기 보이는 이 벡터는 무슨 벡터냐면 뭐에서 뭐를 바라보고 있지?
에이피.
A에서 P를 바라보고 있는 벡터지.
네.
맞아요.
네.
A에서 A란 점에서 요 A란 위치 벡터에서 P란 점을 보고 있을 거라고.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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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음, 음.
또 마찬가지죠. B라는 점에서 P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라는 거야.
P.
음.
근데 그 길이가 길이가 A라고 하는 녀석에서 바라보는 그 거리가 B에서 P까지 바라보는 거리보다 더 멀대 혹은 같든지.
음, 음.
음.
또 경계를 봐야 되겠지.
아, 나
경계.
음.
진짜, 예.
또 경계를 봐야 되겠지. 그럼 A에서 P까지 바라보는 지점하고 B하고 P까지 바라보는 지점, A에서 바라보는 지점하고 B에서 바라보는 지점하고 같은 지점이 어딜까?
밑에 원, 반원.
저기,
같은 지점.
아, 같은 지점.
같은 지점.
저기.
어디?
X축.
그치, X축이겠지.
음.
이해됐어요? 같은 지점.
음.
아까 했던 우리 그거잖아.
네.
그지? 수직이 된 거. 그런데 내부에 있는 점들이니까 되는 애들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만 가겠지. 우리 아까 이 안에만 보자 했으니까 여기에서.
네. 음.
근데 여기서 보는 게 더 멀래. 멀, 멀리 보래.
음.
그럼 어디가 돼야 되겠습니까? 경계를 가지고.
밑에, 밑에.
반원, 밑에 반원.
요런 데서 해야 되겠지.
네.
네.
요 부분들이 전부 다 멀리 있는 점들이겠죠.
음.
이분의 일 파이.
그럼 지금 반지름이 이겼으니까 넓이가 파이고, 그럼 답은 이분의 파이가 돼요.
음.
집에 갑시다.
됐어요.
오케이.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네.
근데 이걸 어떻게 푸는 방식도 있다? 이걸 x, y 잡고 이거 해가지고 식으로 쓰는 방식도 있다고. 왜? 식으로 써주면 요 좌변 자체가 요
아, 모델링 마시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표현이 되는 거잖아. 그지?
네.
맞아요.
네.
음. 마찬가지로 또 크거나 같다 또 해가 또 비슷한 거 해가지고 또 양변 제곱하고 없애주고 없애주고 다 계산해주면은 뭐가 나타난다고요. 마찬가지죠. 이것도 지금 x, y라는 녀석의 크기니까 루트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사실 이렇게 해도 식으로 나오긴 나오죠.
X제곱. 아. 맞네.
근데 바로 뿅 봐야 된다고. 연습이 돼야 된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까지 할게요. 연습 문제 B까지 해서 풀어가지고 오도록 합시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어머, 또 제가 쳤습니까?
네. 네.